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엔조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내용은 요번에 또 새롭게 공개된 2.4 버전 후반부에 찾아올 신캐릭터 초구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초구 나오자마자 얘기가 아주 많습니다. 뭐 긍정적인 얘기도 있고요, 부정적인 얘기도 있고요. 과연 어떤 캐릭터일지 저와 함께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시죠. 자, 초구 일단 일러스트를 보면서 어떤 캐릭일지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실눈 캐릭이고요. 그리고 여우족입니다. 여우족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어공이나 정훈이 있죠. 같은 여우족인 것 같고요. 그리고 머리 색깔이 약간 핑크빛인 것 같은데 약간 옷차림은 진짜로 성우분이 원신의 카베를 하시는 분이라서 그런가 옷차림이 약간 그런 느낌 나기도 하고, 사실 이 초구의 옷차림이 말이 많아요. 저기 실제로 선주 나부에 있는 NPC 복장과 거의 동일합니다. 장식 몇 개만 빼고 이런 거 빼면 거의 동일해가지고 뭐 이런 거를 의상을 이렇게 신경을 안 썼냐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 의상이 이 초구가 속해 있는 단정사의 의복이라고 생각한다면 그러면은 뭐 어쩔 수가 없죠. 그 NPC도 단정사 소속이고 얘도 소속이니까 그나마 초구한테는 이런저런 막 장신구를 좀 달아줬다는 거에서 조금 신경 썼구나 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는데, 그럼에도 아무리 그래도 5성 픽업 캐릭인데 이렇게 디자인이 나왔다는 건 조금 뭐 아쉬워 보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의상이라는 것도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또 어떤 분들께서는 야, 옆구리 가슴 뭐 이런 데다가 구멍 뚫는 것보다 차라리 이게 낫다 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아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NPC랑 옷을 똑같이 입혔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거는 뭐 개인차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의상을 제외하고 보자면은 앞서 말씀드린 약간 실눈캐 느낌에다가 부채를 들고 있어요. 근데 부채를 들고 있는 게 사실 역사적으로 우리가 수많은 게임에서 보면 약간 지략가의 모습을 보여줄 때 이 부채를 많이 쓰거든요. 실제로 일러스트 오른쪽 아래를 보면은 연기가 약간 기병의 모습이 돼서 앞으로 달려나가고 있는 그런 형태가 있습니다. 이런 걸로 봤을 때 초구가 약간 전투, 전략 이런 거에 지략가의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알 수 있겠는데요. 이런 것이 실제로 인게임에서 전투 혹은 스킬에 어떻게 묻어날지가 좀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일러스트 왼쪽으로 살짝 보시면 이름 초구에 보면은 구가 밑에 고추 모양이에요. 얘가 매운 음식을 되게 잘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이 매운 음식을 잘 만드는 컨셉도 전투에다가 어떻게 녹여놨을지 이것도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 초구라는 캐릭터의 설명을 보면 음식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의사라는 키워드도 나옵니다. 그리고 책사라는 키워드도 나오죠. 이 초구 같은 경우에는 천격장군 비소를 치료하기 위해 세상 밖으로 나왔다라고 되어 있는데, 비소를 치료한다라고 했으니까 꽤나 실력이 좋은 의사일 거라 생각이 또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일러스트로 돌아와서 지금까지 얘기했던 거, 실눈 캐릭이면서 부채를 들고 있는 지략가와 약간 전술에 능통한 모습, 오른쪽 아래 보이는 약간 병사를 다루는 모습, 왼쪽에 초구라고 되어 있는 저 구에서 아래쪽에 또 고추 모양인 거, 그리고 화면에 막 불길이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싹 보고 키워드가 의사, 책사 이런 걸 달고 있는데 거기다가 공허인 걸 보면은 아, 이제 어떤 캐릭으로 나올 것인가에 대해서 살짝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초구는 실제로 어떤 식으로 나오게 될 것인지 우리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합시다.
자, 초구는요, 앞서 우리가 일러스트를 통해 쭉 유추해 봤지만 아군에게 책사로서 버프를 주거나 혹은 적군에게 디버프를 주는 그런 역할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화염 계열이기도 하고 뭔가 매운 음식을 쓴다고 했으니까 그럼 음식을 컨셉으로 잡아가지고 적에게 디버프를 준다라는 것, 혹은 아군에게 버프를 준다라고 컨셉을 잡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의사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방금 앞서 말씀드린 뭔가 그런 매운 음식이라는 컨셉을 통해서 아군의 체력을 조금씩 회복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질 수도 있겠죠. 거기다가 공허라는 운명의 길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공허는 지속피해나 debuffer로 쓰이고 있는데요. 지속피해로 쓰인다고 하면 카프카 블랙스완 파티의 게네빈의 상위 호환으로서 화염 쪽 지속피해 딜러로서 합류를 하면서 파티원들에게 버프를 주거나 약간 힐을 주거나 적에게 디버프를 주는 이런 느낌으로 갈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친구가 지속피해 쪽이 아니라 debuffer 쪽으로 나온다고 하면 아케론 파티에 기용될 것 같은데, 아케론 파티에 들어간다고 하면 적에게 받는 피해 증가라든가 아군에게 가하는 피해 증가, 적에게 연소라든가 이런 방어력 감소 이런 거를 부여하면서 아케론 파티에 잘 스며들 수 있도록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인데요, 이 초구가 카프카가 가지고 있는 지속 피해를 즉시 피해로 전환하는 능력을 만약에 가지고 있다고 하면 카프카의 입지를 흔들 수 있는 첫 번째 캐릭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화염 같은 경우에도 연소라는 지속 피해가 꽤나 강력한 편에 들어가기 때문에 카프카의 감전보다 조금 더 강력한 지속 피해 딜러가 될 수 있고요. 카프카와 블랙스완이 잘 어울리는 이유가 바로 블랙스완의 아르카나를 카프카의 즉시 피해 전환이라는 메커니즘을 통해서 빠르게 쌓을 수 있기 때문인데, 초구가 그걸 할 수 있다고 하면 카프카의 입지도 조금은 흔들릴 수가 있는 거죠. 거기다가 초구가 만약에 적의 지속 피해가 발동할 때마다 아군의 체력이 회복하는, 우리가 시뮬레이션에서 그런 축복이 있잖아요. 그런 능력을 이 캐릭터가 직접 가지고 나온다고 하면 파티 안정성이 좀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만약에 그 회복량이 꽤나 괜찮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왜냐면 지속 피해가 터질 때마다 아군의 체력이 찬다는 거는 아군 체력이 꽤나 자주 차고 잘 찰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능력을 가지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지속 피해 파티는 3딜러가 되게 될 겁니다. 3딜러라고 하면 카프카, 블랙스완, 초구에 완매가 들어가거나 혹은 지속 피해에 도움이 되는 차후에 다른 서포터가 들어오면서 이제 지속 피해 파티도 3딜러 파티가 되는 거죠. 곽향이 빠지면서요. 완매가 격파 파티로 가면서 나머지 한 자리가 애매했잖아요. 뭐 로빈을 넣는다, 뭐 아스타를 넣는다, 뭐 정훈을 넣는다 이런 얘기가 있었지만 사실 지속피해 파티가 카프카, 블랙스완, 곽향에다가 나머지 한 자리가 완매만한 친구가 없어요. 거기에 만약에 초구가 들어가게 된다면 꽤나 괜찮은 또 지속피해 파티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지속피해 파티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아케론 파티에 들어간다고 했을 때 만약에 초구가 debuffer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지금 현재 명함 아케론 같은 경우에는 공허가 2명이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페라랑 을랑을 한 명 넣어주고 나머지 한 자리에 뭐 스파크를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앞서 말씀드린 그런 을랑이나 페라를 넣고 혹은 게네빈을 넣고 웰트를 넣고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 초구가 적에게 디버프를 걸어주는 능력이 자주 걸어줄 수 있는, 그러니까 한 번에 많이 넣는 게 아니고요. 자주. 아케론 파티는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자주 넣어줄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리고 아케론 딜량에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버프도 약간 주면서 적에게 디버프를 걸어준다고 하면 정말 좋은 아케론의 파츠가 될 겁니다.
심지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의 회복량까지 가지고 온다고 하면 아케론 파티에 공허 2명을 쓰면서 아케론까지 써야 되기 때문에 사실 나머지 한 자리가 되게 빡세거든요. 무조건 어벤츄린이든 부연이든 뭐 곽향이든 나찰이든 파티를 안정성을 챙겨줄 수 있는 그런 덱 압축력 친구가 한 명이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아케론 파티에 딱 맞는 그런 파츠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초구가 합류를 해서 파티의 안정성을 조금이라도 챙겨줄 수 있는, 체력 회복이 풍요만큼은 아니더라도 조금씩이라도 파티가 터지지 않게끔 유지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하면 그럼 아케론의 초구, 나머지 한 자리에 헤라나 을랑을 넣으면서 데미지량을 더 챙기고, 그리고 마지막 한 자리조차도 풍요나 보존이 아니라 화합이나 아니면 또 다른 공허 이런 친구들을 고려하면서 파티 딜량을 좀 더 끌어올릴 수도 있겠죠. 요즘 스타레일의 혼돈이라든가 이런 컨텐츠가 조금씩 조금씩 수준이 높아지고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영라크를 노리시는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영라크를 갈 때는 보통 보존이나 풍요를 안 씁니다. 대부분 뭐 화합을 더 넣거나 공허를 더 넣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힘으로 밀어붙이는데요. 이 초구 같은 경우에도 그런 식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이제 반디가 나오게 되면 부틀 같은 경우에도 부틀, 반디, 완매, 화합, 척자 이런 식으로 힘으로 그냥 밀어붙이는, 격파로 밀어붙이는 그런 파티가 또 연구되고 사용될 것으로 예상되거든요. 초구도 그런 식으로 좀 더 공격적인 파티의 편성에 이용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은요 이렇게 초구 일러스트를 통해서 어떤 캐릭인지 한번 예상해 보면서, 그리고 초구가 어떤 메커니즘을 가지고 나올지에 대해서도 한번 뇌피셜을 굴려봤습니다. 지속 피해로 나오든 아니면 아케론 파티의 debuffer parts로 나오든 뭐가 됐든지 간에 일단 상당히 도움이 될 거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물론 역해로 나왔으면 너무나 좋았겠지만 어쩔 수 없죠. 어차피 성능 남캐로 나올 거라면 진짜 좋은 성능 남캐로 나와가지고 지속 피해 파티든 아케론 파티든 한 자리 꽉 잡아주는 그런 캐릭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또 하나의 성옥 지킴이가 될 테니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리고 정보를 드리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
One, stop staying within the lines. Two, we always align. Three, even if we don't get the upper hand, we'll fight for right. Four, never care and for hindsight. Five, let us light the night. Six, even when there are wills within, we'll go ahead. Get it pulverized.